나마스테. 오늘 저와 함께 요가 시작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엎드려 하는 동작을 해보실 건데요. 복부를 바닥에 두고 엎드려 눕습니다. 양손을 앞으로 만세하듯이 놓으시고 양다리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립니다. 서서히 호흡을 마시며 왼손과 오른발을 들어 올리시고 가슴을 열며 정면을 응시합니다. 자, 이때 허리, 척추 부분이 좀 많이 당기실 거예요. 당긴 기분을 느껴보시면서 조금 더 살짝 상체를 들어 올려봅니다. 너무 높게 팔과 다리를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올린 상태에서 유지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충분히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5번 정도 유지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호흡 내쉬며 제자리 돌아옵니다. 후. 자, 이번에 반대발과 반대팔 들어 올리시겠습니다. 호흡을 마시며 한 팔과 한 다리를 들어 올려 정면을 응시합니다. 호흡을 참지 않고 마시고 내뱉습니다. 자, 우리 척추 강화에 도움이 되시는 동작이 되시죠? 네, 다섯. 호흡을 내쉬며 내려놔서 그대로 호흡 편안하게 유지합니다. 자, 이번엔 다누라아사나 활자세입니다. 두 무릎을 구부려 주시고 한 손 한 손 밖으로 잡아서 발목 부분을 그대로 쥐어봅니다. 마시며 허벅지 들어 올리고 내쉬며 가슴을 열어서 쭉 어깨 가슴을 뒤로 열어봅니다. 열 수 있는 만큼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하실 수 있는 만큼 어깨와 가슴을 뒤로 활짝 열어봅니다. 호흡은 계속 마시고 내쉬고 반복 5번입니다. 네, 다섯. 호흡 내쉬며 허벅지 내려놓고 상체 내려놓으십니다. 양손 가슴 앞에 두셔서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코브라, 코브라 동작. 어깨와 가슴을 열어서 우리 허리 강화에 도움 되시겠습니다.
그 자세에서 천천히 옆을 한 번씩 바라보시겠습니다. 옆을 한 번씩 바라보시면서 그대로 유지. 제자리 돌아와서 이번에 반대쪽 옆쪽에 아래를 바라보시고 호흡 마시고 내뱉고 5번입니다. 넷, 다섯. 정면 돌아오셔서 엉덩이 뒤로 빼서 그대로 엉덩이 아래쪽으로 눌러서 아기 자세. 충분히 엉덩이 아래쪽, 상체 아래로 바닥으로 숙여서 유지합니다. 서서히 상체를 들어 올리시고 천천히 천천히 정면을 바라보셨어요. 자, 발바닥을 바닥에 두시고 발끝을 살짝 벌려서 그대로 정면에서 합장합니다. 팔꿈치와 팔꿈치를 허벅지 안쪽에서 밀어주시면서 가슴을 열고 정면을 바라봅니다. 어깨와 가슴을 열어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유지 5번입니다. 좋습니다. 합장한 손 풀어주시고 바닥 짚으셔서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주시고 허리 둥글게 말아 정면을 바라보셔서요. 한 발 한 발 엄지발가락 붙이시고 양손 만세, 가슴 끌어올려서 척추 바르게 펴 천장을 바라봅니다. 기지개 켜도 쭉 가슴 열어주셨다가 내쉬며 제자리 합장해 주시고요. 오늘 요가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 나마스테.
난 울적한 나를.